네, 안녕하십니까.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자, 원포인트 여의도 이박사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어, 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삼 일 현재 장중에 있고요. 어, 우리 함께 여러분들 요 무료방에 많이들 들어오셨는데요. 음, 환영합니다. 그리고 이 방에서 지금 대응하자마자 바로 수익들 나니까 신기하시죠? 그죠? 이렇게 우리가 공부하면서 매매 진행하고 있는데 오늘 오전에도 이렇게 간단하게 브리핑 올려드렸고 지금 장중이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제가 계속 브리핑 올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함께 하시면서 같이 공부하시면 분명히 좋은 결과 있을 거다라고 먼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 방에서 함께 대응했던 종목들 경인양행, 그죠? 경인양행. 자, 보시면은 삼천육백칠십 원서부터 어, 이렇게 어, 매수를 진행을 하십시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떤 자리였죠? 삼천육백칠십 원이면 요 자리였어요. 요 자리. 그죠? 요 자리였단 말이에요. 여기에서부터 우리가 담아놨더니 바로 상승이 나와서 지금 현재가 기준으로 지금 현재가 기준으로는 십삼 퍼센트 정도 현재 수익군인데, 수익 중인데 오늘 무려 십오 퍼센트의 급등이 나왔어요. 그래서 아까 우리가 일부 여기서 매도를 했던 거고요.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거니까 우리 이 방에 계시는 분들 이 영상 보시게 되면 홀딩 하시고 제가 이 방에서 따로 생방송 한번 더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여러분, 어, 포스코 디엑스 보세요. 포스코 디엑스 지금 상승 계속 나오고 있죠? 포스코 디엑스도 추가 상승 중. 아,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우리가 한번 들어가서 수익을 냈던 종목이었죠. 그죠? 요때 들어가서 수익을 내고 추격을 들어갔던 종목이에요. 그래서 추-, 추격가 대비 현재 한 십육 퍼센트 정도 수익권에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였어요? 링크솔루션. 링크솔루션 십이월 십일 날 들어갔던 종목이죠. 링크솔루션도, 어, 오늘은 조금 지금 현재로서는 좀 눌려 있는데, 어, 오늘도 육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얘도 지금 현재 우리 대응가 대비 링크솔루션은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어, 수익권에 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함께 이렇게 이 방에서 무료로 많이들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오셔가지고 함께 매매하세요. 어, 여기 백 퍼센트 무료방입니다. 어정쩡한 유료방보다 수익 더 잘 나니까요. 직접 오셔갖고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자, 우리 무료방 입장하시는 방법은 제가 잠시 후에 설명을 좀 해드릴 거고, 오늘 크리스마스 선물 드려요. 대박 보너스 종목 가지고 왔으니까 놓치지 마세요. 한 주라도 한번 사보세요. 한 주라도. 아시겠죠? 분명히 좋은 결과 있으실 겁니다. 아시겠죠? 자, 해서 오늘 준비한 종목들 아주 중요한 종목 가지고 왔거든요. 요 종목 아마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거예요. 같이 한번 살펴볼 테니까 지금서부터 집중해 주시고요. 영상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서부터 한번 살펴보고요. 내일서부터 대응할 종목 한번 같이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기 위해서 레인보우로보틱스 가지고 왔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오늘 올라갔죠? 그죠? 일, 이, 삼, 삼 저가 확인하고 나서, 그죠? 어제 올려드린 거, 어제 말씀드린 거 보세요 여러분. 얘 어떻게 됐는지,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는지. 오늘 무려 얘가 십이 퍼센트의 급등이 나왔어요. 근데 이렇게 끝날 종목 아니라 그랬어요. 잘 들으세요 여러분. 정말 중요한 겁니다. 자, 뭐냐 그러면 우리가 이 로봇 섹터를 봐야 되는 이유를 먼저 알고 계셔야 되겠죠. 그죠? 이유를 알고 해야죠. 자, 왜 우리가 이 종목을 대응을 해야 돼요? 우리나라로만 따지면 저출산이에요. 저출산. 저출산으로 인한 인력의 감소. 그죠? 그리고 인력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주 사 점 오 일제 근무시간 단축과 노란봉투법이에요. 그러니까 기업들 입장에선 짜증이 나는 거지. 거기에다가 지금 뻑하면 파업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어디예요? 현대차. 현대차. 자동차 생산 라인에다가 휴머노이드 로봇을 배치하겠다. 씨제이 대한통운. 아, 우리는 에이아이 휴머노이드를 배치하겠다. 자, 요즘 말 많은 쿠팡. 자동화 로봇을 배치하겠다. 자, 테크타카 물류기업. 우리도 자동화 로봇을 배치하겠다. 요 시장만 얼마예요? 백십사조 원이 넘어요. 그죠? 현재가 기준으로 더 상승한다라고 하죠. 열 배 이상이 상승한다라고 합니다. 자, 우리나라에서 최초의 이족보행 로봇을 만든 곳이 어디예요? 레인보우 로보틱스예요. 이번에 트럼프가 뭐라 그랬어요? 지금까지는 에이아이 섹터를 밀어줬다. 근데 이제는 로봇 섹터이다. 로봇에 관련되어 있는 지원을 하기 위해서 행정명령을 내년에 발표를 한다라고 하는데, 그죠? 내년 초에. 이 발표 시기와 맞춰가지고 뭐가 공개돼요? 테슬라의 삼 세대 휴머노이드 옵티머스죠. 사람하고 똑같다라고 합니다. 이게 발표가 되면서 로봇 섹터들 엄청난 상승이 나올 거예요. 보세요. 엄청난 상승이 나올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주가만 보고서 매매하면 안 돼요. 아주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놓치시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아시겠죠? 놓치시면 안 돼요. 음. 자, 이슈에 대해서는 확인을 했어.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에서 뭘 한다 그래요? 휴머노이드 로봇에 들어가는 핵심 부품. 뭐예요? 베어링, 감속기, 액추에이터죠. 이거 생산 설비를 갖춘다라고 했어요. 엄청나게 만들어 제낄 겁니다. 아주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놓치시면 안 돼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어떤 이슈가 있는지에 대해서는 알았으니까 이제는 기술적으로 봐야 되겠죠. 그죠? 기술적 분석을 한번 해볼 건데, 이 기술적 분석에 들어가기 전에 앞서서 여러분들께 보너스 종목 하나 드릴 거예요. 보너스. 그죠?
이 보너스 종목이요, 놓치지 마세요. 아시겠죠? 이전에 드렸던 보너스 종목 뭐였어요? 한라캐스트였어요. 한라캐스트 몇 프로 수익 냈어요? 백팔십육 퍼센트였는데 제가 매도하지 마시라 그랬죠. 분할로 절반만 팔고 나머지 홀딩하시라 그랬어요. 지금 현재 백사십사, 백사십팔 퍼센트거든요. 근데 이거 홀라당 파신 분들 굉장히 많으시죠. 그죠? 그분들 굉장히 후회하고 계시거든요. 이십, 삼십 퍼센트 먹고 매도하신 분들. 자, 이번 보너스 종목은 조금 길게 들고 가세요. 다 매도하지 마시고 급등 나올 거예요. 아시겠죠? 조금 크게 먹으세요. 자, 지금서부터 보너스 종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집중하셔야 돼요. 이번 보너스 종목은 정말 대박입니다. 제가 어지간해서는 오도방정 안 떨어요. 예? 그리고 지금까지 저와 함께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막 뭐, 어, 오백 퍼센트, 칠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이렇게 얘기 안 하죠. 원래 저 그렇게 말씀 안 드려요. 근데 이번 거는 좀 다릅니다. 목표 수익률 최소 이백이에요. 아시겠죠? 어떤 섹터냐? 희귀질환 치료제. 다시 이슈가 떴습니다. 제가 찾아냈어요, 여러분. 이거 놓치시면 안 돼요. 자, 희귀질환 치료제가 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글로벌, 우리 전 세계적으로요, 희귀질환 치료제에 대한 시장이 굉장히 크게 커지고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도 계속적으로 알앤디 예산을 투자를 하면서 계속적으로 개발을 하고 있죠. 신약 후보 물질 개발의 임상 속도가 계속적으로 가속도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왜 그러느냐? 왜 이거를 자꾸 만들려고 하느냐? 만성질환 질병에 비해서 경쟁이 치열하지가 않아요. 그리고 개발에 딱 성공을 하잖아요, 여러분. 그러면 독점권을 주는데 십 년 동안 독점권을 줘요. 십 년 동안, 십 년 기간 안에 다른 뭐 제약사에서 똑같 더 좋은 효능에 있는 약을 개발을 해도 판매권을 주지 않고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세제 혜택까지 줘요. 세금 깎아주고 독점권 주는 거예요. 근데 의료보험을 처방이 이제 진행이 되겠죠? 그렇게 되면은 이거를 개발한 업체는요, 엄청 높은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에는 삼백삼십오조 원 시장 이상으로 커질 이 섹터가 희귀 질환 치료제 섹터예요. 그래서 크게 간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 자, 보니까요, 전체 의약품을 대비해서 봤을 때 희귀 의약품의 비중이 계속 커지고 있더라 이겁니다. 그죠? 그래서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어 그래 니네들 희귀 의약품이야 지정을 해줬던 우리나라 약물들이 이렇게 있어요. 대박인 거죠. 그죠? 오케이. 자, 그렇다라고 하면 지금 현재 이렇게 아주 아주 멋지신 우리 연구원분이 연구를 하고 있는데요. 그죠? 자, 보시면 한미약품에서도 몇 개예요? 총 이십 개. 네, 이십 개.
그래서 그렇게 올라갔는지는 모르겠으나 종근당에서도 계속적으로 지금 개발 현황하고 있다라고 하죠. 말초신경 치료제 등등등 해가지고요. 그죠? 파메신 메드페토 등등등 해서 F, 에프디에이에서 희귀의약품 지정을 해놓은 내용들이에요. 이거요 여러분, 뉴스 나오는 거 제가 캡처해 온 겁니다. 예? 눈에 확 들어왔어요. 그래서 찾아본 거예요. 자, 희귀질환 치료제 시장 현황 보시게 되면요. 계속적으로 시장이 증가하고 있죠. 계속적으로 시장이 커나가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대박인 게요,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이천이십육 년에는 더 커지겠지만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에프디에이에서 신약 승인을 열여섯 건을 해줬대요. 근데 그 중에 절반이 뭐라고요? 절반이 희귀질환 치료제였대요. 대박 아닙니까? 예? 이거 여러분 없다 생각하고 소액이더라도 반드시 잡아놔야 되지 않겠어요? 크게 갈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그죠? 그래서 제가 정보, 제가 막 싹 다 뒤져가지고 찾아왔어요. 근데 여러분, 정보만 있다라고 해갖고 수익 나나요? 이슈만 있다라고 해서 수익 나요? 아니에요. 반드시 기술적으로 봐야 돼요. 그죠? 얘가 갈놈인지 안 갈놈인지, 그 안에 지금 자금이 얼마가 들어왔는지 안 들어왔는지 기술적으로 제가 다 체크해 놨습니다. 실질적으로 예전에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해가지고 이렇게 보너스 종목들 다 수익 낸 것들 보여드리는 거고요. 그죠? 예전 거니까 그냥 참고만 하세요. 큰 욕심 내지 마시고요. 소액이더라도 한번 담아놔 보세요. 소액이더라도. 아, 여유가 되시는 분들이야 뭐 좀 더 담으셔도 되겠으나 몰빵은 절대 안 된다. 아시겠죠? 비중 삼십 퍼센트 이상 들어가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제가 이 방에서 계속적으로 브리핑 해드리면서 어, 매도 타이밍 딱 나오게 되면 제가 미리 이 방에서 말씀드릴 테니까 그때까지는 그냥 홀딩하고 계세요. 아시겠죠? 꼭 매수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이런 기회 자주 안 옵니다. 제가 이렇게 오도방정 안 떨어요. 아시겠죠? 해서 여러분들 함께 하실 분들은 여러분들도 이렇게 수익 내실 수 있다고요. 아시겠죠? 제가 이런 식으로 다 보내드리니까 체크해 놓으세요. 함께 하실 분들 팔일사오 삼육팔칠이에요. 지금 영상 잠깐 일시 멈춤 해 놓으시고요. 바로 팔일사오 삼육팔칠 문자로 보너스 세 글자만 보내주세요. 제가 그러면 요 보너스 종목 바로 보내드리고 요 방 링크랑 같이 드릴 테니까 꼭 오셔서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크게 갈 거예요, 여러분. 놓치지 마세요. 진짜 이번 거는요, 제가 어지간하면 이렇게 말씀 안 드려요. 팔일사오 삼육팔칠 자리 기가 막히게 막, 지금 현재 만들어 놨거든요. 이런 거 여러분 놓치시면 안 돼요. 보이는데 안 들어가는 거는 안 됩니다. 무조건 들어가야 돼요. 아시겠죠? 자, 팔일사오 삼육팔칠 보너스라고 지금 바로 문자 발송해 주시면 제가 요방하고 같이 종목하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멋지게 한번 수익 한번 내보자고요. 아시겠죠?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 지금서부터 계속 이어서 종목 관련되어 있는 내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보너스 종목은 소액이더라도 꼭 담아 놓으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아, 크게 갈 거니까요. 자, 레인보우로보틱스 우리가 기술적으로 볼게요. 자, 얘가 천만 주짜리예요. 유통 물량이. 자, 보수적으로 봐야 돼요. 우리한테 차트 불리하게 봐야 됩니다. 자, 모아왔고요. 해먹었다고 칠게요. 여기 해먹었어요. 모아왔고요. 해먹었다라고 칠게요. 매집이더라도 우리는 해먹었다라고 봐야 돼요. 아시겠죠? 우리한테 불리하게 봐야 되니까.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차트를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이제부터가 중요합니다. 자, 보세요, 여러분. 열심히 모아왔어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상승이 나왔는데 요 상승은 왜 나온 거예요? 삼성전자의 최대 주주로 등극을 하면서부터 이렇게 상승이 나왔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모아왔다라고 가정을 한번 해보세요. 열심히 모아왔어요. 자, 일 번 자리가 여기고 이 번 자리가 여기에요. 몇 번에서 차익 실현하실래요? 일 번에서 차익 실현하실래요? 이 번에서 하실래요? 당연히 이 번이죠. 그죠? 근데 이 번 자리에서는 나온 물량이 별로 없어. 앞전에서 더 많이 터졌어. 왜? 왜? 아니 위에서 털어야지 왜, 왜 저점에서 털어요? 올리면서 털었다고요? 올리면서 털었으면 지금 이렇게 갈 수 있습니까? 못 가요. 더 빠졌어야 돼요. 여기서 십이만 원까지 빠졌어야 돼요. 그죠? 자, 상승을 한 다음에 조정을 주었습니다. 조정 준 자리서부터 어떻게 첫 번째 상승이 나오고 첫 번째 조정 구간에서 추세를 그으시라 그랬죠? 이렇게 긋는 거예요. 추세 라인 그어졌죠? 추세 라인을 지지를 받아가면서 설마 아직까지도 추세 그으실 줄 모르시는 분들은 안 계시겠죠? 이 방에서 다 알려드렸어요. 추세 라인을 지지를 받고 가는 거 개인들이 할 수 있다 없다. 이 추세를 지지받아가면서 가는 거 개인들이 할 수 있다 없다. 절대 못한다 그랬죠. 절대 못해요. 그죠? 개인들이 만들 수 없는 영역이라고요. 자, 눌림이 나왔어요. 추세의 이탈이죠. 추세가 이탈이 되면 도망 나가야 된다, 안 도망 나가야 돼? 일단은 도망 나가야 된다. 그죠? 도망 나가야 되는데 도망 나간 물량 있어요? 앞전에 들어와 있던 물량들 나간 게 있어요? 없어요. 다 들고 있다는 얘기예요. 누군가, 누군가의 주머니에 지금 다 들어가 있다. 그죠? 저점을 한 번, 두 번, 세 번 깼어요. 나가는 물량 없죠. 나가는 물량이 없으니까 아, 더 이상 팔 사람들 없구나. 추세 돌려 세운 거예요. 또 다시 단기 추세 맞아가면서 상승이 나왔죠? 그래서 이전 영상 보시면 우리 여기서 공략했어요. 앞전에서도 공략했지만 요때는 너무 오래전 얘기니까 최근 들어서 우리가 공략한 게 십일월 말 정도의 요 자리였습니다. 그죠? 영상 그대로 있어요. 상승 나온 거예요. 그런데 지금 요 고점 라인을 얘네들이 지금 요렇게 돌파 시도하면서 물량 테스트를 하고 있는 거예요. 만약에 여기서 털 것 같으면 거래량이 이렇게 실렸어야 돼요. 무슨 얘기예요? 들어갈, 들어갈 기회가 있다 없다? 있다니까요, 여러분. 아직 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남아있다고요. 그죠? 그리고 제가 요날도, 요날, 요날 영상 보세요. 요날도 그렇고, 이 월요일날 영상 뭐라 그랬어요? 저가를 일, 이, 삼, 삼 저가 만들고 있고, 이날이 만약에 최저가라고 하게 되면, 이날이 최저점이다라고 하게 되면, 일, 이, 삼. 얘하고 얘가 다 세 번째에 걸리는 거죠.
공략할 수 있다 그랬잖아요. 해서 올라갈 때 따라 들어가지 마시라 그랬어요. 항상. 이거 지금 또 따라 들어가신 분들 분명히 계실 거라고. 올라갈 때 따라 들어가지 마시고요. 제가 이 방에서 생방송 진행해 드리면서 어, 타점 잡아 드릴 테니까 빠르게 오세요. 근데 뭐 이런 분들도 계실 거예요. 아, 나 이거 너무 비싸서 못할래요. 별로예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우리 이 방에서 진행하고 있는 단기 있죠. 단타, 단기 요러한 종목들 참여하시면 돼요. 우리 뭐 경인양행, 현대약품, 포스코 디엑스 이런 애들 다 단기로 들어간 거였으니까. 아시겠죠? 해서 요쪽 방으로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요 번호예요. 공일공 팔일사오 삼육팔칠, 공일공 팔일사오 삼육팔칠로 보너스라고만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요 방 링크를 전달해 드릴 테니까 오셔서 함께 매매하시고요. 백 퍼센트 무료예요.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대신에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눌러주세요, 여러분. 좋아요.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큰 도움 됩니다. 영상 촬영하는데, 영상 요거 제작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니까 한 번씩만 꼭 부탁 좀 드릴게요. 자, 공일공 팔일사오 삼육팔칠 번으로 보너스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요방 링크하고 아까 말씀드렸던 보너스 종목 함께 보내드릴 거고, 이 방에 참여하셔서 단기 종목, 단타 종목 참여하세요. 어정쩡한 유료방보다 수익 더 잘 날 겁니다. 괜찮으실 거예요. 마음에 안 드시면 나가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대신에 좋아요 좀 한 번씩만 좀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자, 팔일사오 삼육팔칠입니다. 보너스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여러분 지금서부터는요, 십이월 한 달간만 알려드리기로 했었던 매매법, 이제 더 이상 안 알려드릴 거예요. 십이월 지나면. 자, 매매법인데 요 매매법으로 우리가 오늘도 경인양행, 포스코 디엑스, 그죠? 쎄트렉 아이까지였죠. 이거 다 수익 냈어요. 이 매매법으로 잡은 겁니다. 굉장히 심플한데 수익이 굉장히 잘 나요. 지금서부터 설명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꼭 한번 실전 매매에 활용해 보시기 바래요. 진짜 큰 마음 먹고 공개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꼭 한번 해보세요. 아주 그냥 기가 막히실 거예요. 자, 지금서부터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는 매매 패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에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하는 매매 패턴 가지고 왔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요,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은 아시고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경제방송에 출연할 때에 매매 강의를 했었죠. 그때 당시에 알려드렸던 매매 패턴이에요. 복잡한 거 하나도 없고요. 이평선, 보조지표 다 필요 없습니다. 실질적인 세력들, 우리가 세력이라고 하게 되면은 외인, 기관, 큰손형님들이 다 세력이에요. 그들도 평단이 있기 때문에 그 평단을 구해서 더하기 빼기만 해도 얼마든지 수익을 내가실 수가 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매매 기법으로 공부를 했던 내용들이거든요. 이렇게 매매 기법으로 해서 수익 낸 종목들 다 인증 올라가 있고요. 단 하나라도 거짓이 있다. 십억 드립니다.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공부하셔서 알려드린 대로 여러분들이 공부하셔서 수익을 내신 거고, 자, 요거죠, 여러분. 저예요.
이때 당시에 경제방송에 출연할 때 당시에 여러분들께 방송 출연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렸던 매매 기법이에요. 아들한테만 알려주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과 약속을 했기 때문에 공개를 하는 거예요. 이거 꼭 배워가시기 바래요. 복잡할 거 하나도 없고요. 어린아이, 남녀노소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 매매 기법 한 가지만 제대로 알고 계셔도요, 평생 써먹습니다. 아시겠죠? 자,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서부터 집중해 주세요. 이렇게 수익 나는 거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어요. 아니, 언제까지 회비 내가면서 언제까지 누가 주는 종목들만 매매하실 겁니까? 이렇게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매매해서 혼자서 수익 내가실 수 있으시니까 이번 거 꼭 배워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렇게 제가 경제방송 외에도 유튜브에서도 계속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 기법으로 잡아서 수익 낸 종목들 상한가 들어가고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수익을 냈던 부분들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다. 걱정하지 마시고 겁먹지 마시고 한번 해보시기를 바래요. 자, 뭐냐 그러면 핀볼 매매라고 합니다. 핀볼 매매, 여러분 핀볼 아시죠? 이렇게 방아쇠 쭉 당겼다가 탕 놓으면은 뿅뿅뿅뿅뿅뿅뿅 올라가잖아요. 그죠? 요 핀볼 매매예요. 자, 뭐냐 그러면 잘 보세요, 여러분. 십 퍼센트 이상 상승한 종목들이 타겟이에요. 아시겠죠? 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왔다라고 하는 것은 매수 주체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올라갈 때, 주가가 올라갈 때 따라 들어가는 것이 아니에요. 어디에서? 눌리는 자리. 눌, 그 다음날 눌리는 종목들을 타겟으로 잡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목을 빼기도 좋겠죠. 전날 전일 대비 상승률 종목에서 뽑으면 되는 거예요. 거기서 뭐만 하시면 된다고요? 더하기 빼기만 하시면 돼요. 더하기 빼기는 다 하실 줄 아시죠? 더하기 빼기만 해서 거기에 딱 들어오는 종목들만 골라내시면 여러분들도 혼자서 편안하게 단기 종목으로 얼마든지 수익 챙겨가실 수 있다. 이거는 여러분들 무조건 배워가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예시 종목 볼게요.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상승이 나온 다음날 이렇게 눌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일 번 패턴이 있고 이렇게 일 번, 자, 이 번, 자, 삼 번이 있어요. 자, 일 번 패턴은 위에서 눌리는 거예요. 갭상승을 하고 나서 눌리는 거예요. 이 번 패턴은 종가에서 눌리는 거예요. 삼 번 패턴은 요 몸통 안에 요렇게 갇히는 겁니다. 요게 일 번, 요게 이 번, 요게 삼 번이에요. 일 번과 이 번만 기억해 놓으세요. 일 번과 이 번 아시겠죠? 여기 일 번 나왔죠? 여기 일 번 종가에 들어가서 이렇게 수익 나는 거예요. 여기도 나왔죠? 일 번 나왔죠? 일 번 종가에 들어가서 바로 수익 나는 거예요. 자, 다음 종목도 하나 볼게요. 이거 여러분 아들한테만 알려주려고 했습니다. 얘는 몇 번이에요? 이 번이죠. 그죠? 갭상승 안 했잖아요. 그죠? 이 번이에요. 이 번은 대체적으로 조금 시간이 걸리긴 하지만 그래도 바로 올라간다. 여기도 이 번 나왔죠.
그죠? 종가에 들어가는 거예요. 종가에 두 시 삼십 분 이후에 들어가는 겁니다. 자, 이렇게 상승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러한 종목들만 뽑아 놓으시면 이평선이 되었던 뭐 보조지표가 되었던 아무것도 필요가 없어요. 음, 그냥 백차트로 보셔도 됩니다. 이평선 같은 거 보지 마세요. 보조지표 보지 마세요. 세력들이 보조지표 보고 매매하나요? 세력들이 이평선 보고 매매하나요? 절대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십 퍼센트 이상 급등 나온 종목만 보시면 돼요. 자, 사조씨푸드도 마찬가지였어요. 자, 몇 번이에요? 갭상승했죠. 다음날 장대 양봉 십 퍼센트 이상짜리 장대 양봉이 나오고 갭상승이 나왔어요. 자, 종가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다음날 이거 여러분 작아 보이시나요? 이날 수익률 보세요. 작지 않습니다. 근데 또 나왔죠. 어, 두 시 반 이후에 종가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틀 만에 몇 프로입니까? 그죠? 그리고 이 자리에 여기 종가에서 들어갔으니까 이만치가 다 수익률이에요. 수익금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정말 편안하게 매매하실 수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거를 여러분들 꼭 배워가셔야 돼요. 근데 더하기 빼기를 하셔야 된다. 더하기 빼기. 아시겠죠? 더하기 빼기는 다들 하실 줄 아시죠? 그래서 요 공식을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릴 거예요. 자, 하나만 더 볼게요. 요렇게. 자, 장대 양봉이 나왔어요. 그죠? 십 퍼센트 이상짜리라 그랬습니다. 갭상승 나왔죠? 종가에 진입. 그러면 이거 수익 다 먹는 거예요. 그죠? 또 여기서도 또 나왔죠. 여기서도. 여기서도 또 나왔잖아요. 그죠? 자, 갭상승을 하고 나서 음봉으로 빠졌네요. 종가 진입. 이 다음날 요거 수익 다 내는 거예요. 자, 여기도 나왔죠? 똑같습니다, 여러분. 그죠? 이렇게 수익 나는 거예요. 더하기 빼기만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더하기 빼기만 기억하고 계세요. 누구든지 다 할 수 있어요. 초등학생, 초등학생도 더하기 빼기 할 줄 아는 초등학생은 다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배워가시기 바래요. 아시겠죠? 그래서 요 더하기 빼기 하는 방법 제가 한 장짜리 워드 파일로 보내드릴 거예요. 이거는 책에서도 안 나오고 실질적으로 매수 주체들이 사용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어떠한 책이나 어떠한 전문가들도 활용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연습 삼아서 한번 해보세요. 승률이 굉장히 큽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요거 나도 한번 배워보고 싶다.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공일공 팔일사오 삼육팔칠이에요. 자, 팔일사오 삼육팔칠 번이에요. 팔일사오 삼육팔칠 이박사 보너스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요 매매 방법 공식하고요. 더하기 빼기 하는 거 어렵지 않아요. 초등학생도 할 수 있어요. 더하기 빼기 하는 방식 하나 하고 그 공식 하나 하고 여기에 해당되는 종목으로 한 종목 보내드릴 테니까 한 주 가지고 한번 매수해 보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한 열 번 정도만 연습해 보시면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너무너무 쉽다라고 판단이 되실 거예요.
실질적으로 어떠한 책에도 안 나오고요. 어떠한 전문가들도 아직까지 이 방법으로 매매하는 전문가들은 제가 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경제방송 나갔을 때 시청률 일 위를 달성을 한 거예요. 그때 당시에 알려드렸던 건데 정말 아들한테만 알려주려고 했던 매매 패턴이지만 여러분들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선착순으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거는요 놓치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꼭 배워가지고 여러분들 매매하실 때 한번 써먹어 보시기 바래요. 장대 양봉 십 퍼센트 이상 아시겠죠? 다음날 눌리는 자리에 종가 매수 아시겠죠? 놓치지 말고 꼭 받아가시기 바래요. 자, 영상 잠시 멈춰 놓으시고요. 공일공 팔일사오 삼육팔칠로 이박사 보너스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제가 요 공식하고 관련되어 있는 종목 한 종목 보내드릴 테니까 꼭 매수해 놓으시기를 바래요. 아시겠죠? 자, 꼭 배워가시기를 바라고요. 여러분들 한 가지만 제대로 할 줄 아셔도 평생 써먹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오케이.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원포인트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